가서 로켓 한 발로 런 뛰고 올까?
아니야, 지금 아무것도 안, 안 하고 있어.
그럼 지금이 기회지. 지금 나가야 돼.
아니, 그니까 로켓 사, 데미지가 삼십이야.
오, 어떻게 그래?
사람, 사람한테.
누구한테 썼어? 사람한테. 뭐 전초도 안 짓고 있었잖아?
어. 야, 아, 토대 부시고 있어, 일단.
방해하고 올게.
뭐야, 권총 얼마나 쓸까? 야, 사람.
가자! 아, 한 발밖에 안 들고 왔다.
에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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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많아, 많아, 많아.
왜 안 얼어? 야, 발전기에 가솔린 훔쳐갈게. <laughs> 자리똥!
어, 어, 아파, 아파.
발전기 빠샤 빠샤.
<laughs> 이 터는 거야? 테크 가져온대.
여기 숨어있다가 애들 오면은 터트려야지.
에, 거기다 씨포 쓸게, 그럼.
오케이, 오케이.
나와. 뭐해? 그 다음에 여기 하나. 모르겠지, 이거? 예. 언제 오지?
도구 나가.
어디에? 어, 또, 또, 또. 저희 저기요. 애들 안 오냐? 아니, 왜 죽어요?
어이, 도구가 다 꺼지고 갔네.
<laughs> 왜 애들 안 와?
오, 왔다.
왔어?
어.
구매 지금?
어, 지금 붕붕붕붕붕.
뭐야, 어떻게 됐어?
오케이. 따랐지?
죽었어?
네.
알아?
나 아무것도 안 입고 왔거든. 아, 안 킬로 뺏겼다.
아, 뭐야, 아.
뭐야? 오! 루시아왕. 야, 털의 위치가 어딨어?
그냥 전철에 바로 있어.
전초에 없는데?
그래? 나 뭐 어디서 맞은 거지 그러면?
뭐야? 어잉, 어잉. 오. 야, 내 터렛 가는 거 봐줘.
어,
어? 왜 안 써? 띠용?
뭐야.
터렛이 안 써.
야, 얘 안키로 갖고 왔다. <laughs> 목으로 때려! <laughs> 내 꾸자 너.
이응.
어, 포드 갖고 왔대.
도도하다.
안 뛰고 올게.
아. 아, 런 뛰고 와야겠다, 그냥. 어, 어, 아! 어, 야, 골렘 왔다.
우리에겐 도가이번이 있어.
오오오오오오. 야, 안 쏘지 마. 안 보여. 아, 연막탄. 야, 연막탄 만들어야겠다.
<laughs> 마취탄도 만들어.
야, 야, 우리 테리 그거 어딨어? 브리딩 한 거.
저기, 저기 앞쪽에.
어떤 거지? 이건가?
어, 그거야.
아이씨, 데미지 겁나 약해.
몇 나와?
백.
양호하네.
나 런 한번 뛰어야겠다. 런 뛰고 싶었어. 아니, 씨발.
세 개 만들어놨어.
뭐야, 이 새끼. 안 싸져!
아, 피오미아로 한번 총알 빼볼까?
어, 어, 가봐, 가봐.
아, 근데 지금, 아, 체력이 얼마 없는데.
다이오돈도 안 하고 뉴티라노스도 안 해가지고. 우리 진짜 털릴 것 같을 때 파쿠, 우리 아이템 파쿠 튀기고 나가자.
아, 어, 어, 개쎄네. 한 번 더 갔다 올까?
갔다 와봐. 아, 진짜 총알 뺄 게 없어가지고 총알 막는다 해도 뭐 답이 없, 막을 일도 없고.
오케이, 하나 부셨다.
내가 총알 하나 빼고 올게.
그 전초 뒤쪽으로 가봐. 그 사각지대. 아,
어, 나 하일랜드 왔네.
어머나. 근데 사람 없나? 훅으로 갈길 수 있는데. 뭐야, 저거 밖에 데미지.
왜?
밖에 데미지 뭐야?
몰라, 나 아직 하일랜드야.
뭐야?